안녕하세요. 브랜드뉴TV입니다. 사자들의 축제 재미있게 즐기고 계신가요? 아직도 어디 가서 뭘 해야 하는지 모르시겠다고요? 여러분의 어지러운 손발을 꼭 잡아줄 브랜드뉴TV가 있잖아요. 오늘은 이벤트 아이템 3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과자입니다. 드롭 조건은 축제 가면을 방어구에 착용한 채로 적을 처치하면 됩니다. 퀘스트를 완료해도 미션을 완료해도 적을 잡아도 보상 상자를 열어도 여기저기서 드롭됩니다. 땅에 떨어진 것을 획득하지 않아도 보관함으로 자동 전송됩니다. 다른 아이템과의 연계성도 없고 그냥 마구마구 드롭되는 기본 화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이 과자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그것 또한 심플합니다. 에바에게서 수수께끼 선물 가방을 구매하는 용도로 유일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냥 편안하게 게임하시다가 적당히 모이면 상점에서 아이템으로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만들게 된 진짜 목적이라고도 할 수 있는 문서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급하신 분들을 위해 기본적인 개념부터 말씀드리면 임무 완료를 통해 유령 문서를 획득하고 유령 문서를 소지한 채로 유령의 구역 플레이리스트를 클리어하면 유령 문서가 1대1 비율로 심령 문서로 변경됩니다. 그걸 가지고 잊혀진 자에서의 문서를 해독하는 게 주된 내용입니다. 간단하죠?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1. 활동을 완료해 유령 문서를 획득한다. 2. 유령 문서를 유령의 구역에서 심령 문서로 변환한다. 3. 심령 문서로 잊혀진 자의 서를 모두 해금한다. 그럼 이제부터 각 단계를 어떻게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지 알아볼게요. 유령 문서를 획득하려면 조건을 잘 봐야 합니다. 활동을 완료해야 한다고 명시되어 있지요? 로테이션이 빠른 활동이 유리하겠죠? 바로 떠오르는 건 공격전, 잊혀진 구역 정도겠네요. 하지만 제가 여기 왜 왔겠습니까? 여러분의 소중한 클릭, 귀중한 데이터에 보답해야죠. 마녀여왕 퀘스트 클래식 난이도에서 조사를 선택합니다.
에리스는 왕좌 세계가 창조자의 욕망에 따라 만들어진 생각의 왕국이라고 했어요. 사바투는 빛으로 이루어진 왕좌 세계를 원했던 것 같아요. 여긴 모든 곳에 빛이 주입되어 있어요.
계속 진행해서 점령을 통해 문을 여는 구간까지 체크를 찍습니다.
관문이 열렸어요. 어서 가요.
시작하면 다른 몹은 무시하고 바이크를 타고 달립니다.
우리끼리만 하는 얘기지만 지금 우리에게 말을 걸어온 친구가 선봉대 밑에서 일하는 것 같진 않아요. 탈주한 은신자 요원이거나 아니면 실종된 수호자일 거예요.
이곳에 도착하면 좌우 중앙에 리더급 거대 기사가 있습니다. 다 잡아주면 중앙 출구 쪽에 빛의 군체와 노란 기사 두 마리가 나오는데 바로 잡아주면 문이 열립니다. 이 미션은 처음으로 NPC 핀치를 만나는 미션인데요. 아무나 먼저 핀치에게 도착하면 미션이 종료되고 미션을 처음부터 클리어한 것으로 인식돼서 유령 문서를 무려 9개에서 10개 드롭합니다. 한번 클리어하는데 소요되는 시간이 대략 2분 정도이므로 유령 문서 최대 획득량인 75개를 채우는데 16분이면 됩니다. 하나의 단점은 혼자서는 못한다는 거. 이제 유령 문서를 심령 문서로 변환하기 위해서 유령의 구역으로 출발합니다. 이렇게 머리 없는 자들이라는 대형 몹을 잡으면 잡은 횟수에 따라 심령 문서를 획득하게 되는데, 공방에서 막 해도 되겠지만 어떻게 하면 효율적일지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일단 도착하면 익숙한 공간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이름이 2층 구역인데 너무 사골처럼 우려서 도저히 까먹을 수가 없는 바로 그곳이죠. 핵심은 앞쪽에 몹을 정리해서 배리어가 열리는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몹을 무시하고 바로 안쪽으로 뛰어들어가면 클리어 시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 안쪽 지역에 도달하면 5분 타이머가 시작되고 머리 없는 자가 소환되기 시작합니다. 우리의 목적은 단판에 최대한의 머리 없는 자를 사냥하는 것입니다.
처음 3마리는 spawn 위치에 각각 차례로 소환이 됩니다. 4마리째부터는 중복으로 소환되기 시작하는데 모든 소환의식에 참여할 필요는 없지만 모든 머리 없는 자에게 데미지를 한 번 이상 줘야 내가 잡은 것으로 인정이 됩니다. 소환 포인트가 중복으로 생성되면 팀원과 나누어서 소환의식을 진행하고 각자 데미지를 한 번씩 입힌 뒤 잡도록 합시다. 5분 안에 잡을 수 있는 머리 없는 자는 10마리입니다. 시간이 남았다면 기다려야 합니다. 보스가 소환되고 피를 3분의 1 깎으면 무적 상태가 되고 다시 머리 없는 자가 소환됩니다. 2마리 잡고 쉴드를 깨줍시다. 다시 보스의 피를 3분의 1 깎으면 무적 상태가 되고 머리 없는 자가 소환됩니다. 이번엔 3마리까지 소환되니 잡고 보스도 마무리하면 퀘스트는 완료가 됩니다. 심령 문서는 판당 최대 15장까지 변환이 됩니다. 유령 문서 75개를 모두 변환하려면 최소 5판은 돌아야 하겠네요. 주의하실 점은 수호자 대회 때처럼 상자 보상을 받고 조금 기다려야 완료 경험치가 들어옵니다. 바로 나가면 주간 퀘스트도 진행이 안됩니다. 그럼 이제 심령 문서를 사용하러 가볼까요? 에바 옆 오브젝트에서 상호작용을 하면 다음과 같은 가려진 문서들이 나오는데요. 이런 식으로 가려진 문서를 모두 해금하면 all clear입니다. 놀라운 점은 이렇게 작년 것도 해금이 가능하다는 거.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벤트 도전 17개 항목 클리어 꿀팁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환영입니다. 계속 즐거운 할로윈 되세요. 감사합니다.